오늘은 출애굽기 3장을 읽었습니다. 출애굽기 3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이 나타나 있죠. 자, 모세가 그 장인 미디안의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들을 쳤습니다. 그 이제 애굽에서 나온 지 벌써 40년이라는 세월이 흘러서 모세가 80세가 되던 해가 될 때인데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어요. 40년 동안 40에 그는 쫓겨났고 40에 미디안 광야 생활을 시작해서 40년을 살았으니까 이제는 뭐 완전히 그 땅 사람이 되어버렸죠. 미디안 땅의 사람이 돼서 그 지역 구석구석 알지 못하는 곳이 없고 지형과 모든 것들을 다 알고 있는 모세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는 목자요, 양을 따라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그 미디안 광야 땅을 다 다녀보고 알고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보실 때 이제 됐다라고 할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시고 계시는 것이죠. 예, 오늘 우리도 우리에게 하나님 어떤 일을 맡기셨을 때에 그 일을 할 때까지, 다 이룰 때까지 참고 기다리시는 거예요. 기다리고 계신단 말이에요. 자, 때가 되면 이게 하나님의 시간이죠. 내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 또 하나님이 나를 봤을 때, 아, 저러면 쓸만하겠다. 아, 이렇게 인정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은 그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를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얼만큼 준비되어 있느냐, 내가 얼만큼 그 일에 합당하냐, 이게 중요한 것이지. 예? 뭐 왜 하나님이 안 씁니까? 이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준비되어 있어 그만큼 할 수 있는 역량과 능력과 그릇이 준비되면 거기에 합당하게 쓰는 거예요. 종재기는 종재기대로, 큰 바가지는 바가지대로 또 쓰는 거거든요. 또 뭐 항아리는 항아리대로 쓰는 것이고, 금그릇, 은그릇, 뭐 질그릇, 나무그릇 다 있어요. 근데 거기에 내가 어떤 그릇이고 얼만큼 쓸 수 있는가에 따라서 하나님은 쓰시는 것이지, 왜 하나님은 나는 종재기로 쓰고 저 사람은 대박으로 씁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5달란트 받은 사람, 4달란트, 2달란트 받은 사람, 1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는데 왜 나는 1달란트 주고 당신 저 사람 5달란트 줍니까? 그건 내가 그만큼 그릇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1달란트 준 사람은 5달란트 주면 그 사람은 5달란트 가지고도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만한 그릇이 되도록 나를 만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주님이 주신 시간 동안에 내가 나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그 시간을 허비하지 말고 충성스럽게 그 일을 잘 감당해서 쓸만할 때까지 하나님 기다리고 계신, 하나님 이만큼 쓰시려는 데가 아직 거의 도착하지 못했으면 그때까지 기다리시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내가 준비를 해야 돼요. 모든 것을 다 준비를 시키는 그 시간에 충성을 다해서 준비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주님께서 준비가 되니까 모세에게 이제 나타나시는데 가시떨기 나무 싹에서 불꽃으로 이렇게 타오르고 있었어요. 자, 모세가 광야 생활을 다 했기 때문에 그냥 가시떨기 이렇게 뭐 불꽃이 타면 금방 사라져 버리는데 아무리가 계속 타고 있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이게 어떤 일이냐 가서 봤을 때 거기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죠. 네 발의 신을 벗어라. 이 신을 벗는다는 것은 종이라는 뜻이요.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벗어라. 내가 너를 종으로 불렀다. 하나님께 부르신 거죠. 그러면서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면서 이 말을 듣고 모세는 그 자리에 엎드릴 수밖에 없었겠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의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예부스 족속의 지방으로 데려간다고 이 얘기를 약속을 하시는 거죠. 말씀하시는데, 자, 여기에서도 또 차야 되는 거예요. 그릇에 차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 이스라엘 백성의 애굽의 그 고역과 언약을 통하여 지금까지 40년 동안 지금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도부터 시작이 되니까 수많은 몇십 년이 됐는지 모르죠. 그런 그동안 이 사람은 핍박을 당하고 고난을 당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겠죠. 고통하고 힘들고 아파하는, 그래서 빨리 이거 벗어났으면 좋겠다고 부르짖었겠죠. 그런데 이 부르짖음이 크게 달아야 돼. 끝까지 달아야 돼. 꽉 차야 돼요. 만약에 덜 찼는데 데리고 나오면 원망과 불평이 많아요. 근데 꽉 찼으면 데리고 나올 때 기뻐하거든요. 즐거워하거든요. 그래서 함께 나오는데 이게 안 차면 그 사람은 뭐 조금 어렵다고 도와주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거 기뻐하지 않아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자기 힘으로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지경이 있을 때 건져내야 고마움을 알게 되고 감사함을 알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니 아구까지 꼭 찰 때까지 기다리시고 또 계셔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도 아구까지 차도록 부르짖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아니면은요, 하나님이 기다리시고 아직까지도 멀었구나, 아직 좀 더 기다려야 되겠네. 그러니까 아구까지 꼭 찰 때까지 부르짖으니 그 찰 때까지, 그때 하나님이 건져주시는 거예요. 우리 사람들 마찬가지예요. 어떤 일을 돕고 그럴 때에 아직까지 좀 살만하다 그럴 때는 도와줘야 아무 뭐 느낌도 없어요. 그런데 정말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뭐 끝장났습니다. 바로 그때 도와주면 그런 평생 잊을 수가 없거든요. 하나님이 꼭 찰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때가 돼야 된다 이거. 우리 때가 되고 내 마음에 진정한 간절한 소망, 간절한 부르짐, 애씀이 있을 때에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주님 앞에 매달리고 부르짖고 간구할 때에 하나님이 들으신단 말이에요. 예. 수로보니 가나안 여인이 와가지고 예수님한테 매달리면서 할 때 예수님이 자네들이 떡을 취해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합당하지 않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그냥 얼마나 꽉 찼으면 그런 얘기를 했겠어요. 옳습니다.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부스러기라도 달라고 이렇게 꽉 찰 때 예수님 돌아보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부르짖어 기도할 때 정말 뜨겁게 기도하고 부르짖어서 주의 음성을 듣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내겠다니까, 아이고, 내가 뭔데 보냅니까? 나를 보내시니까 누구라고 합니까? 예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뭐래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말씀하시. 정말 놀라운 말씀이에요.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냈다라. 그래서 그 스스로 있는 자가 누구냐? 이스라엘의 하나님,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밝히시고, 이것이 대대로 영원한 나의 이름이고 기억할 나의 칭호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 스스로 계신 분이시다. 이 세상은 이 모든 이 우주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창조의 물이고 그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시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끝도 없고 처음도 끝도 없은 영원 속에 계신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너희들을 인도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겠다라고 얘기하시면서 내가 애굽 왕을 바로를 갖다가 아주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너희를 허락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 그래요. 모세도 준비가 다 찼을 때 부르셨고, 이스라엘 백성도 그냥 부르심이 꽉 차버렸을 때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셨고, 그리고 이 바로 왕도 자기가 이제는 안 되겠다고 하는 거 아주 그게 다 할 때까지 안 보낼 거라 이거예요. 꽉 차야 되는 게 다 꽉 차야 돼. 그래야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3장에서 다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꽉 차게 될 때에 여기 마지막 절에 그랬어요. 여인들은 모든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 패물, 금 패물, 의복을 구하여 너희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리라. 아주 꽉 차야 주지. 안 찼는데 간다 그러면 누가 주겠어요? 아무도 안 줘요. 이제는 너희들 때문에 도저히 안 되겠다. 나 있는 거 다 죽어서 빨리 떠나라. 이럴 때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 예, 그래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 그때까지 그냥 하나님께서 애굽을 괴롭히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급하면 안 됩니다. 조급하지 말고 하나님의 때가 있고 하나님의 보실 때에 아 이제 꽉 찼네, 이제 더 이상 안 되겠네 할 때까지 기다리시고 준비되어 있을 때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시니까 내가 그 일에 충성 다해서 꽉 채우는 기도도 꽉 차는 거, 그리고 우리 주님의 역사도 꽉 찰 때까지, 그리고 나의 주변의 모든 환경 꽉 찰 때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걸 알고 내 시간에 맞추지 말고 하나님의 시간에 맞춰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실망하고 좌절하지 말고 아직까지 차가 타지 못했구나, 아직 때가 되지 않았구나 깨닫고 더욱더 전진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